자, 오늘은 평행이동, 자, 도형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배워보겠는데, 교과서에 있는 증명 방법을 쓰지 않고 가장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써볼게. 자, 그러면 평행이동이라 하는 것이 결국은 이 만약에 y는 이엑스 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다면, 만약에 이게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러면 결국은 이 그래프는 이 꼭지점이, 여기 꼭지점이 삼 콤마 이가 될 것이고, 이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결국은 여기에 y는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될 건데, 물론 이걸 시작, 구하는 식은 어렵지 않는데, 자, 이게 되는 원리를 한번 깨달아 보자 이거지. 쉽게 이해해서. 자, 그러면, 그러면 지금 여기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러면 점의 평행 이동은 그냥 그대로 이 원점이 이 꼭지점 삼 콤마 이로 오니까 그대로 x좌표에 삼을 더해주고 y좌표에 이를 더해주면 된단 말이지. 근데 이 도형의 평행이동, 이 그래프가 이동되는 식은 어떻게 바뀌었느냐? 우리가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보자 이거지. 이 x축이라고 하는 것은 x좌표를 읽는 줄자라고 생각을 해보자. 줄자. 그 y축이라고 하는 것은 y좌표를 읽는 줄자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이 눈금이 여기가 영이라고 하면, 영이라고 하면 내가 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옮긴다는 이야기는, 옮긴다는 이야기는 이 눈금이, 눈금이 x좌표의 눈금이 오른쪽으로 삼만큼 이동된 수치를 읽는다는 거지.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이 줄자를 반대로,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이 줄자를 반대로 삼만큼 이동하면 결국은 나는 어차피 이 y는 이엑스 제곱 그래프에 x좌표만 읽을 거니까, 그러면 이 x좌표가 결국은 오른쪽으로 삼만큼 이동한 결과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 그래프를 이동하는 개념보다는 이 X축, 이 X좌표를 읽는 줄자를 반대로 이동시킨다. 그럼 마찬가지 Y좌표도 마찬가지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이 그래프를 위로 이만큼 들어 올려야 되는데 이걸 읽는 줄자를, 줄자를 아래로 이만큼 옮긴다는 이야기지. 그러면 어차피 이 평행, 이 그래프는 결국은 위로 이만큼 올라간 좌표를 읽게 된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이게 직관적으로 더 쉽게 오고 교과서적인 증명보다는 이게 학생들한테 더 빨리 온단 말이지. 자, 그래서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지. 그러면 이제 이거부터 답을 내주면 결과적으로 만약에 y는 이엑스 제곱이 있으면 요거를 편의상 여기를 네모를 치고 여기를 동그라미를 쳐보다 이거지. 그러면 이 y 네모, y 네모는 y 네모 그다음에 x, x 동그라미부터 먼저 할게. x 동그라미 y 네모. 요거 대신에 우리는 이 y축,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하는데 이 줄자를 옮기자. 얘가, 얘가 이 x라는 이 문자가 줄자로 말이야, 줄자. 눈금을 읽는 줄자. 좌표, x좌표를 읽는 줄자라고 생각하면 결국 얘가 x 반대로 빼기 삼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y 네모라고 생각하면 결국 얘도 y, x, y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니까 y 빼기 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결과적으로 이 답이 어떻게 되겠어? 결과적으로 y 네모 자리에 y 빼기 일 넣으니까 y 마이너스 이는 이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리고 이항만 해주면 결국 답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 평행 이동한 이 식의 그래프는 결과적으로 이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된다 이거지. 그러면 원점의 좌표가 삼, 여기 영, 영에서 꼭지점이 삼, 이니까 딱 일치가 된단 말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일반화 한번 시켜볼게요. 일반화. 그러면 따라서 최종적으로 어떤 임의의 도형이 있단 말이에요. 도형. 도형이 있는데 그 도형이 만약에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러면 그 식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면 가령 기본적으로 그러면 모든 모든 x, y가 있는 모든 x, y가 있는 이런 도형의 방정식 또는 뭐 함수 그래프 모두 다 어차피 다 똑같이 적용되니까 결국 우리는 우리는 이 x, x 자리에 x 빼기 p를 넣으면 되고 y 자리에 y 빼기 q를 대입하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대신 이렇게 대입해 주면 무조건 평행 이동한 식이 나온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제 하나만 풀어보고 끝낼게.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예제를 가령 그러면 만약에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 있어. 요거를 x축 방향으로 가령 뭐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한 식의 그래프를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 하면, 나왔다 하면 우리는 이 네모와 요 x, 야, X, x 눈금을 읽는 x축 이 줄자, y, y좌표에 읽는 y 줄자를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보낸다. 반대 방향으로. 이 y 자리에 우리는 뭘 보낼 것이냐? Y 빼기 오. 그 다음 이 x 자리에 x 빼기 이. x 자리에 x 빼기 이. 그 나머지는 그대로 건들지 않고 그대로 써주면 돼, 그대로. 그럼 최종적으로 정리해주면 y는 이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팔이 최종 정답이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으려면 그래프를 이동시킨다 생각하지 말고 이 눈금을 읽는 x축과 y축 줄자를 반대로 보낸다라고 생각하면 외우기도 쉽고 이야기하기 쉽다 이거지. 자.